자, 계속해가지고 양도소득세 관련 얘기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거는 그 오피스텔에 관련한 얘기예요. 그 오피스텔 중에서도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오피스텔에 관련한 얘기죠. 오피스텔을 임대해 주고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사실 오피스텔은 일단 태어나면서부터는 공부상 상업용 건물이죠. 근데 요거를 주거용도로 사실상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것도 주택으로 본다는 건 잘 아실 거거든요. 오피스텔 갖고 계신 분들은. 근데 반대로 이 오피스텔을 사실상 주거 용도로 사용해서 주택으로 보게 된다 그러면 이게 다른 주택이 없는 한 이 친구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사례는 요것도 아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주택으로, 그러니까 주거용으로 사용하던 오피스텔을 양도하게 되면 다른 주택이 없는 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는 분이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 외에 다른 주택이 없었죠. 그리고 이 오피스텔을 사실은 처음에는 사셔가지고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주거용으로 사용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에서 비과세 요건은 양도 시점을 기준으로 한다는 건 잘 알고 계시니까 이분이 오피스텔을 팔면서 양도 시점에서 봤을 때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었고요, 오피스텔이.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이었고요. 요것만 생각하면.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비과세로 신고하셨죠. 근데 그렇게 비과세 신고를 했는데 결국에는 이게 비과세에 해당이 되지 않아가지고 역으로 세금을 부과를 대-, 받았어요. 그러니까 왜 그랬냐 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이월이죠. 이천십팔 년 이월에 그 업무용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오피스텔을 취득을 한 거예요, 사억에. 근데 이렇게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요거를 주거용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주거용으로 변경을 하셨죠. 그리고 나서 일 년 정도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양도를 하셨어요, 팔억에. 그래서 양도하는 시점에 봤더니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었고, 그리고 주거용으로 사실상 사용하고 있으면 주택으로 봐야 되고요. 다른 주택이 없었고, 그리고 보유기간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니까 약 한 육 년이나 지난 거죠. 따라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모든 요건을 충족하니 비과세로 신고를 하셨다는 거죠. 하지만 오히려 세금이 일억 일천만 원을 과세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영 원으로 신고했는데 일억 일천만 원을 더 내셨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되게 멘붕이 오겠는데요. 그러니까 본인은 비과세라고 세금 낼 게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억 단위가 넘어가는 세금을 맞게 되면 생각지도, 아무리 생각지도 못했지만 금액이 뭐 천만 원, 백만 원 이런 거면 뭐 어떻게 하겠는데 억 단위가 넘어가면 굉장히 충격이 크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되냐 하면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그 일 세대 일 주택에서 보유기간을 산정하는 그 이 년의 의미가 취득 시점이 아닌 거죠.
오피스텔은 애초에 업무용 시설이기 때문에, 업무용 건물이기 때문에 주거용으로 사용한 그 날짜부터 주택으로 보여 봐야 된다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얘기하는 일 주택의 보유기간은 이게 주택으로 된 시점부터 보유기간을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따라서 여기서 보게 되면 취득한 이천십팔 년도부터의 보유기간이 아니라 주거용으로 사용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의 기간을 계산을 하다 보니 여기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일 년밖에 안 됐죠. 따라서 보유기간 이 년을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런 거를 오피스텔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잘 알고 계시는데요, 요즘에는. 근데 이제 종종 그거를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가지고 양도하실 때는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요런 궁금증이 또 생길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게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처음에 주거용으로 사용하다가 다시 상업용으로 사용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주거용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어떻게 보유기간이나 거주기간을 계산을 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요때는 전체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의 전체 기간 중에 주거용으로 사용한 기간만을 추려가지고 보유기간하고 거주기간을 판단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했을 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을 받기 위한 조건에서 유의해야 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오늘 말씀드린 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거죠. 주택으로 사용한 날, 그러니까 주거용으로 실제 사용한 날부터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그 오피스텔이나 일반 상업용 건물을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주택으로 보게 돼 있는데, 그거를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했다는 걸 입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전입신고가 돼 있다 그러면 가장 좋죠. 그리고 여기에 살고 있는 실제 주거용으로 살고 있다 그러면 이제 입주자 관리 카드나 뭐 이런 걸로 입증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사진이나 아니면 관리비 영수증, 수도나 전기 사용했다는 거, 뭐 요런 것들로 주거용으로 사실상 사용했다는 걸 입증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그 평상시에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